그래서 여러분이 오늘 이 섭리를, 창조의 하나님의 섭리를 잘 배운 이후부터는 여러분의 삶 전체를, 여러분의 현실을 섭리 아래에서 인정하고 순응하고 받아들이실 수 있어야 돼요. 그게 성도여야 돼요. 인식론적인 섭리를 인정하는 성도. 우리가 입으로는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라고 그냥 입에 침도 안 바르고 외치면서 실제로 삶에 있어서는 뭐가 선이야 이게, 이 가난이 선이야, 이 질병이 선이야 이러고 있다면 우리가 뭐가 그게 믿는 자냔 말이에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며요. 그 모든 것은 여러분이 잘된 일, 잘못된 일, 슬픈 일, 기쁜 일 다 포함된 일이에요. 그래서 모든 일입니다. 그건 섭리를 인정하는 자, 경륜을 인정하는 자들만이 할 수 있는 위대한 신앙 고백인 거예요. 내가 원하는 좋은 일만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아니잖아요. 그런데 왜 그것만을 원하십니까? 나에게 일어난 일 중에 나의 선에 기여할 것과 기여하지 못할 것을 우리 스스로 구별을 해서 나에게 유익이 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일들은 이건 하나님의 실수일 거야 라고 치부를 해버린다면 그 사람은 섭리를 믿고 있는 게 아닌 거예요. 여전히 선악과를 따먹은 아담 안에서 선악을 자기가 판별하고 있는 죄인의 자리에 있는 사람입니다. 자기가 분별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요거는 하나님의 실수, 요거는 나의 선에 기여하는 것. 돈 벌고 병 낫고 부자 된 거, 인기 얻은 거, 명예 얻은 거, 요건 나의 선에 기여하는 거. 내가 망하고 병 걸리고 실패한 요거는 다 하나님의 실수. 에라 물러가라. 그게 무슨 섭리를 믿는 것입니까? 그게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를 믿는 자들의 태도입니까, 여러분? 아니란 말입니다. 모든 것, 여러분이 처해 있는 그 상황 모든 것이 바로 선을 향한 하나님의 그 전지전능한 하나님의 최고의 능력이 발휘되어 만들어진 상황인 거예요. 여러분이 지금 잃고 있는 거, 여러분이 지금 빼앗기고 있는 거, 하나님이 최고의 선을 이루시기 위해 잠시 허락하는 과정일 뿐인 거예요. 그거 인정하지 않는 자들을 하나님이 이렇게 한탄하세요. 이사야서 사십 장 이십칠 절 보세요. 야곱아, 네가 어찌하여 불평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어찌하여 불만을 토로하느냐? 어찌하여 주께서는 나의 사정을 모르시고 하나님께서는 나의 정당한 권리를 지켜주시지 않는다 하느냐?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너는 듣지 못하였느냐? 주님은 영원하신 하나님이시다. 땅 끝까지 창조하신 분이시다. 그는 피곤을 느끼지 않으시며 지칠 줄을 모르시며 그 지혜가 무궁하신 분이시다. 이놈들아. 근데 니들이 지금 불평하며 한탄하고 있어? 불만을 토로하고 있어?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마치 욥의 넋두리에 쏟아부으신 삼십팔 장 이후로 그냥 왕창 한 다섯 장 정도 쏟아부으신 하나님의 그 말씀하고 똑같지 않아요? 너 지금 네가 아무 잘못 없다고 나한테 지금 삿대질하고 있는 거야? 너 내가 천지 만들 때 너 어디 있었냐? 너 우박이 담겨있는 창고 봤어? 막 물어보시니까 욥이 뭐라 그래요? 제가 제 입을 가리고 아무 할 말이 없나이다.
제가 그전에는 주님을 귀로만 들었는데 이제는 눈으로 봅니다. 그 최고의 선으로 욥을 이끌기 위해 그에게 그러한 고난들을 허락하셨어요. 우리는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삶에 일어나는 그 모든 사건과 상황들, 현상들, 정황들은 전부 그렇게 우리에게 하나님을 가르치고 하나님 나라만을 오롯이 소망하게 만들기 위해 하나님이 섭리로 경륜으로 창조, 새 창조의 과정으로 우리에게 허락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게으르지도 않으십니다. 그분은 졸지도 않으시고 주무시지도 않으시며 당신의 백성들을 지키고 계세요. 그 지키심은 상황과 상태와 여건을 당신의 백성들이 원하는 대로 바꿔주는 지킴이 아니라 그랬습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께 자신을 의뢰하는 믿음을 지키시는 거예요. 그걸 지키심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붙드심이 그거라니까요. 그게 뭐예요? 그걸 성숙이라고 하고 그걸 거룩이라고 하고 그걸 순종이라고 하잖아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께 내 삶을 의뢰하는 걸 순종이라고 하잖아요. 바꿔주세요가 순종 아니란 말입니다. 그게 지키심이라니까요. 하나님이 가라시면 가죠, 뭐. 그래서 때때로 우리에게 믿음을 발휘해야 할 그러한 사건들과 상황들이 닥쳐오기도 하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의 섭리, 그분의 경륜, 그분의 지키심을 경험하셔야 돼요.